국민의힘이 대선 후보 교체를 시도했으나 전 당원 투표에서 부결되며 실패로 끝났다. 십 일 김문수 후보를 한덕수 후보로 교체하는 찬반 투표를 진행했지만 반대 의견이 찬성보다 많았다. 신동욱 수석대변인은 비상대책위원회 회의 후 근소한 차이로 후보 재선출 설문이 부결됐다며 결과를 발표했다. 투표는 이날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에이아르에스 설문 방식으로 전 당원을 대상으로 실시됐다. 이로 인해 후보 교체 절차는 전면 중단됐으며 김문수 후보가 대선 후보 자격을 유지하게 됐다. 한덕수 후보 측은 서면 브리핑을 통해 국민과 당원의 뜻을 겸허히 수용한다며 김문수 후보와 국민의힘이 이번 대선에서 승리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고 전했다. 또한 그동안 보내준 관심과 응원, 그리고 날카로운 비판과 질책 모두에 깊이 감사드린다고 덧붙였다. 권영세 비대위원장은 더 경쟁력 있는 후보를 세우려는 충정에서 내린 결단이었으나 당원의 동의를 얻지 못했다며 절차와 과정에서 빚어진 혼란으로 국민과 당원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깊이 사과드린다고 밝혔다. 그는 모든 책임을 지고 비대위원장직에서 물러나겠다며 사의를 표명했다. 이번 사태는 국민의힘 내부의 의견 충돌과 대선 전략 재정립의 필요성을 여실히 드러냈다.